네, 안녕하세요. 경희다강한의원 배은주 원장입니다. 이번 순서에서는 목표의 주관적 고통지수 확인하는 방법, 그리고 치료 목표를 찾는 방법, EFT 순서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에 해당되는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EFT가 치료하는 대상은 우리의 고통스러운 감정이나 감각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지금 느끼는 어떤 고통, 그 고통 중에서도 고통스러운 감정이나 감각을 느껴봅니다. 잘 느끼기 위해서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면 더 쉽습니다. 지금 느끼고 있는 고통이 가장 심할 때를 10으로 하고 전혀 고통이 없을 때가 0이라면 지금의 고통이 그 사이에 어디에 있는지 한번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면서 한번 느껴보시고 숫자로 그 고통을 이렇게 말씀을 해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이렇게 속으로 아, 내 고통이 몇 개구나 하고 본인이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고통지수를 확인하셨으면 그 다음에는 지금 우리가 치료할 목표를 이렇게 정하게 됩니다. EFT는 기, 즉 에너지를 조절하는 것이므로 감정과 신체 감각이 모두 목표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어떤 사람이 쥐를 보면 징그럽고 무섭습니다. 그래서 온몸이 뻣뻣해지고 심장이 미친 듯이 뜁니다. 이런 상황이 있다면 쥐를 본다는 거는 사건이 발생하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징그럽고 무섭다는 건 감정이고요. 그리고 온몸이 뻣뻣해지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뛴다는 거는 신체 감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EFT가 목표로 하는 것은 징그럽고 무섭고 그래서 온몸이 뻣뻣해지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그 상황을, 그 반응을 목표로 합니다. 또 다른 예로 들자면 오른쪽 팔을 위로 올려서 뒤로 돌리면 뻑뻑하고 시큰거리고 찢어지는 통증이 생긴다. 이런 상황이 있다면 오른쪽 팔을 위로 올려서 뒤로 돌린다는 거는 사건의 조건이 되고 뻑뻑하고 시큰거리고 찢어지는 통증이 생기는 것은 신체 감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뻑뻑하고 시큰거리는 그런 통증이 EFT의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어떤 고통스러운 감정이나 감각이 어떤 건지 그걸 한번 느껴보시고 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1번, 2번까지의 과정이 일단 설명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클립에서는 EFT 순서에서 세 번째에 해당되는 준비 작업 수용 확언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